자, 우선 머리건이건 머리건이건 모자를 만드실 때는 머리에 어, 이 둘레보다는 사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둘레가 필요해요. 그래서 각자의 머리를 줄자로 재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음, 여기서부터 저는 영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탱탱하게 당겨봅니다. 우선. 그러고는 머리끈의 위치를 한번 보는 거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어, 머리끈이 어, 신축성이 있는 소재를 사용하실 때는, 예를 들면 스판 소재를 사용하실 때는 이게 빡빡한 요 센티미터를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가 만드는 것은 빡빡한 소재로 만들 게 아니고 어, 부드러운 소재이면서 대각선으로, 그래서 신축성이 조금 생기는 천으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손을 딱 잡고 꺼냈더니 오십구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신축성이 있는 끈일 때는 그냥 오십구에 맞춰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 신축성이 없을 때는 헤드에 들어갈 때도 그렇고 여기 머리 눌림도 그렇고 해서 저는 오십구에서 약 한 삼, 사 센티미터를 더해서 육십삼 정도를 할 계획이에요. 육십사는 너무 많을 것 같고요. 오 센티미터를 더하면 육십사가 되는데 육십사는 좀 많을 것 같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소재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어, 육십사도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육십사는 이만큼이 되는데 어, 이번에 만들 머리끈은 워머의 기능을 가지는 모직천으로 만들 거라서 이 모직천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 위에가 도톰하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자, 보시는 것처럼 얘는 면으로 만든 건인데요. 얘가 조금 빡빡해서 쓸 때가 약간 음, 이런 성향이 생기죠. 자, 이렇게 쓰시면 여기가 어, 이제 중심으로 안 갔네요. 볼록하게 이렇게 튀어오르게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만들면 요 각이 약간 눌리는 경향이 있고요. 면보다, 어, 면보다 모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예쁜 건으로 하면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가 할 때 중심을 좀 안 맞춰가지고, 음, 중심이 이쯤 와야 되는데 중심을 안 맞춰서 좀 이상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면으로 만든 것들은 요리를 할 때도 괜찮고요. 어, 세수를 할 때도 괜찮겠지만 평상시에 여름에 이렇게 들어 올려 두시면 목 뒤로 머리가 닿는 것도 음, 더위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 겨울에 하시면 워머의 기능까지 있으니까 무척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길이가 제 머리가 오십구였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십구에서 아마 육십사, 육십사 정도 두게 될 것 같고요. 어, 육십사를 뒀다가 물론 육십사에 어, 그건 전체의 원주이기 때문에 육십사에다가 시접선 일을 더해서 육십오를 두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가로는 육십오, 높이는요. 어, 이 헤드의 높이는 조금 얇은 천일 때는, 얇은 천일 때는 얘가 두꺼운 게 좋아요. 왜냐하면 접혀서 별게 안 생기지만 모직은 너무 두꺼워 버리면, 너무 두꺼워 버리면 이게 너무 부품한 경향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얘는 제가 길이를 십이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음, 오, 십오나 했네요. 십육. 어, 그러면 무슨 말이냐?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육이면 우리는 두 배의 양이 뒤쪽에도 있어야 하므로 십육이면 삼십이이고 시접선, 그래서 삼십사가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가로 아까 육십사에다가 저는 일을 더해서 육십오, 그리고 요거는, 어, 십육이었으니까, 십육이었으니까 삼십이가 필요한데 아래 위 시접이 필요하니까 이 센티미터를 더해서 삼십사가 되는 거죠. 맞나요? 네, 네, 삼십사, 삼십사, 육십오. 어, 육십오인 이유는 얘는 아래 위 시접인 경우가 둘을 붙이는 거고요. 가로는, 어, 제가 이미 일 센티미터를 불려놨기 때문에 한쪽만 했습니다. 한쪽만 시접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육십오 정도의, 어, 삼십사. 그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원단이 대각선으로 필요합니다. 잊지 마세요. 바이어스로 재단하셔야 해요. 자, 이제 원단부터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약간 체크 중에 조금 얇은 것을 선택했어요. 아까처럼, 어, 그 두꺼운 천일 때는 소재가 육십사에서 육십오 정도 있으시면 되고요. 얇은 천일 때는, 어, 꼬임의 부피가 좀 작아지기 때문에 조금 작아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저는 약간, 어, 펌이 있고 조금 그냥 꽉 누르는 걸 원치 않아서 육십사에서 시접을 둔 육십오 센티미터를 했어요. 결국은 아마 둘레가 육십삼 정도로 줄 거라서 그렇게 작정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원단에 그리실 때는 리스크가 좀 있어요. 큰 원단에서 대각선으로 그리셔야 되거든요. 자, 당겨서 보여드리면 걷다가 저도 이제 가장 원단의 최소치의 대각선을 사십오 도 각도로 끄시는 게 좋은데요. 저는 그냥 사십오 도까지는 아니고, 어, 사십오 도면 이게 직선이겠죠. 거의 사십오 도이긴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요 각을 가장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요 선이 육십사가 되는 위치를 잡았다가 그 위로 이렇게 우리 아까 어, 삼십이 센티미터의 시접을 양쪽에 일 센티미터씩 둬서 삼십사 그려서 사각형을, 그래서 그리실 때는요 선 하나 그리시고 여기 삼십사에 점을 하나 찍으시고 이쪽에도 점을 찍으시고 이렇게 길 때는 오십 센티미터가 넘으니까 세 점 정도 찍으셔야 돼요. 두 점 찍었더니 여기가 약간 어긋났어요. 그래서 어쨌든 대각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신축성도 누릴 수 있고 체크도 기울어지는 게 훨씬 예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셨다가 자르시면 돼요. 자, 자르실 때는 물론, 어, 선을 잘 지켜서 자르셔야겠죠. 어, 모직 원단에 이렇게 선을 그어 두시면 상당히 이제 초크가 굵게 나오지 않도록 애쓰시기도 하셔야 되고요. 어, 이 초초크는 우리 일반적인 초크들은 다 선을 그으면 바느질 하는 동안에 자꾸 지워져요. 그래서 원단의 사이즈를 꼭 지키셔야 되는 것들은 잘라내시는 거 말고 바느질 선을 꼭 지키셔야 되는 것은 실표뜨기 같은 것을 해두시면 조금 편해요. 실표뜨기라는 건, 어, 기억하시나요? 어, 홈질을 크게 갖다가 중간중간에 홈질 사이에 실을 조금 조금 잘라서 위에서 표시가 나게 해두는 거죠. 그 선 따라 바느질을 하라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 실표뜨기를 해두시면 조금 편하기도 해요. 자, 이건 천에 원단의 앞쪽에 그리셔도 되고 뒤쪽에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예쁜 그림을 보아야 한다면 앞쪽에서 그림을 보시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 얘는 그렸다가 이 선이 잘려나가는 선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 이렇게 미끄러워서 잠시만요. 무게를 음, 근처에 문진이 안 보여서 음, 이렇게 남은 원단은 예쁜 브로치를 만드시기도 하고요. 지난주처럼 브로치 같은 거 만드셔도 되는데 얘는 또 얇아서 동그란 원을 해도 지지대가 좀 약해요. 그래서 아마 저는, 어, 조각 패치를 해서 모자 같은 걸 만들 때 쓰겠죠. 이쪽은 또 대각선으로 바이어스를 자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원단은 이렇게 준비됩니다. 한 장으로. 어, 저는 어차피 뒷면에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뒷면에다가 이렇게 접으시고, 음, 우선 제가 일 센티미터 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뒷면이다 하고 그었는데도 모직은 자르고 나면 앞뒤가 헷갈려요. 그래서 자, 꼭 눌러서 일 센티미터 선을 그었습니다.
핀을 거시고요. 그러고는 이렇게 이게 겉면이에요. 겉면과 겉면이 마주 놓고 반을 접는 거죠. 이렇게 접으시고 요 중심에 자, 핀을 꽂으셔야 돼요. 시침핀을. 음, 시침핀을 들고 와서 꽂는 거 마저 보여드릴까요? 시침핀을 꽂으시고 보시는 것처럼 딱 맞추어서 음, 저는 작업을 할 때 오른손잡이라서 <laughs> 왼쪽을 먼저 꼽는 경향이 있지요. 이렇게. 자, 이제 내가 자른 선을 믿으시고 내가 그은 선을 믿으시면서 선과 선 사이를 이렇게 시침핀을 꽂으실 거예요. 원단은 항상 더구나 대각선으로 잘라두시면 서로 막 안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할 때도 있어요. 실제로 안 맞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바르게 잘 자르셨다면 잘 맞을 것이므로 이렇게 시침핀을 꽂으세요. 시침핀을 꽂으시고 나면 이제 홈질을 하실 거예요. 홈질을 하실 텐데 홈질은 음, 자, 볼까요? 바깥 가장자리를 일 센티미터를 안으로 넣어서 홈질을 하시면 훨씬 편한데 어, 그건 어차피 안쪽에서 또 시접을 잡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냥 하셔도 돼요. 중심에, 중심에 어, 좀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음, 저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창구멍을 뒀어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바느질 하시고 여기서부터 요만큼 바느질 하실 거예요. 물론 처음과 끝은 왔다 갔다 하셔야겠죠? 여기도 나중에 뒤집을 때 잘 터지니까 왔다 갔다 잊지 마시고 처음과 끝은 왔다 갔다 잊지 마시고 여기도 왔다 갔다 바느질, 여기 창구멍 이렇게 표시해 두셨다가 홈질로 먼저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바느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창구멍을 가운데 남기고 양쪽을 이쪽, 이쪽을 바느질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쪽 면에다가 일 센티미터 선을 양면으로 그어주세요. 그러시고 난 후에는 이제, 어, 창구멍이 있는, 그러니까 아래쪽에 연결선이 있는 부분이요. 여기 창구멍이 있는 연결 부위를 중심에 딱 맞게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펼 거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는 저는 중심선에서 삼 센티미터씩 좌우로 삼 센티미터씩, 그러니까 요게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육 센티미터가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위에 꼬임이, 머리 위에 꼬임이 생기는 부분에 어, 구멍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하시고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에 점 찍으시고, 그죠? 중점에서 딱 볼 때 점 찍으시고 저는 핀을 꽂았어요. 왜냐하면 바느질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냥 바느질 하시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이렇게 꽂고 뒤쪽에도 표시하라고 빨간 핀으로 꽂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흰 핀이랑 흰 핀이랑 이렇게 닿을 거예요. 그죠? 근데 요렇게 바느질을 하시는 게 아니고, 어, 자, 이게 좀 헷갈리. 음, 아, 지금은 이렇게 평면. 자, 무슨 말이냐. 요 흰 핀이랑 흰 핀이 닿도록 이렇게 하시고요. 또 반대쪽은 빨간 핀이랑 빨간 핀이 이렇게 닿도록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리고는 자, 요 여기 흰 핀이 닿은 요 부분, 옆부분은 바느질 하시지 않을 거고 여기도 바느질 하지 않을 거고 요 중심만 바느질 할 거예요. 제가 핀을 꽂고 자꾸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니까 어긋나졌어요. 음, 그래서 앞쪽을 지키셔도 되고 뒤쪽을 지키셔도 돼요. 어쨌든 요 부분이 똑같이 삼 센티미터가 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어, 얘가 약간 어긋났어요. 다시 걸게요. 자, 중심선에서 저는 여기 바느질 선이 어, 바로 됐는데 이렇게 된 거거든요. 삼 센티미터. 그죠? 바늘 딱 접었을 때 어머, 여기까지는 이제 알고 계시라고 여기까지는 양쪽에서 이렇게 삼 센티미터를 놓으시고 바느질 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우선, 우선 여기 시침핀을 같이 꽂아 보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꽂아 두시고요. 바느질 먼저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처음과 끝은 두 번 하시는 거예요. 자, 뒤쪽 선이 아마 펼 때 얘가 바이어스 재단돼 있으니까 조금 밀렸나 봐요. 자, 저는 이 부분에 바느질이 안 될 부분이라 한 번 더 공그르기, 아니 박음질로. 그러면 이제 뒷피는 필요 없겠죠. 하시고요. 반대쪽도 바느질 가시면 돼요.
음, 어, 흰 머리끈은 이 방법을 쓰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으로 만들면 혹시 쉬우시려나 하고 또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또 흰 머리끈은 만들 때 어, 윗부분에 시접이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물론 뒤집어 쓰면 음, 그 사용할 때는 보이지 않지만 약간 도톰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어, 경상도 말로 배긴다 뭐 이런 말 있죠. 어, 그러니까 가장자리 위에가 머리 정수리 위에가 조금 딱딱하게 볼록 튀어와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면 조금 보드라우려나 생각하면서 이렇게 가장자리 가시면 다시 돌아가기, 이렇게 바느질로 마무리하고 음, 마무리해서 실을 자르겠습니다. 가위가 멀리 있네요. 음. 자, 이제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 한쪽만 했거든요. 반대쪽은 아직 하시지 마세요. 자, 이제 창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자, 뒤집어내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 구멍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걔를 기준으로 자, 우리 실은 여기서 가름솔을 어, 살짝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옆선에서도 그래서 일부러 눕혀서 바느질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어쨌든 이 부분을 어, 나중에는 공그르기 하셔도 뭐 괜찮을 것처럼 보여요. 일단 요 가장자리, 자, 여기도 여기, 아, 여기는 창구멍인데 위쪽을 위쪽을 자, 여기 가름솔 그죠? 여기는 바느질이 되지 않았어요. 그죠? 이렇게 나오겠죠. 이쪽도 삼 센티미터, 이쪽도 삼 센티미터. 자, 그러나 홀은 삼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요 가운데 부분을 자꾸 보여드리려니까, 뒤집어서 보여드리려니까 좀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얘를 가름솔 탁 하고 둘을 마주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죠? 딱 맞게. 그래서 이 부분이 시접이 일어나지 않도록 딱 맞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는 하나는 안으로, 하나는 안, 바깥으로. 자, 이렇게 뒤집으실 거거든요. 여기서 시접이, 아, 제가 구멍을 너무 작게 남겨놔서 한 사 센티미터 남길 걸 그랬나 봐요. 구멍이 또 너무 크면 안 예뻐가지고 좀 좁혀본다는 것이. 음, 자, 요렇게 하면 되는 건데요. 얘를, 음, 이만하면 충분히 통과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통과하기가 조금 어려울까 봐 제가 이쪽에서 스티치를 한 번씩 놓아 버릴게요. 스티치를 놓으시면 조금 더 나아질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가름솔로 자꾸 누우니까 솔기를 여기서 영 점 이 좀 홈질 한번 하시면서 얘는 나뉘겠죠? 나뉘어서 이렇게 돌아오시고 이쪽도 가셔서 이렇게 돌아오시고, 음, 이때 구멍이 좀 작을 것 같아서 결정을 보자. 사 센티미터. 음. 음, 아니요, 일단 삼 센티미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스티치 한번 놓을게요. 놓아야 시접 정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 뒤에 지금 시접을 이렇게 가름솔로 나뉘고 있어요. 손가락이 들어가시는 부분이니까 자, 두 개 정도 꽂아 두시면요. 이쪽에 오시면 이해되셨죠? 이쪽도 일, 일. 얘들도 자꾸 바깥으로 나오려 하니깐요. 이렇게 나누어 주시고, 한 바퀴 도시면 돼요. 요렇게 한 홈질 쪼르르륵 하셔서 반대로 돌아 나오셔서 원점까지 돌아오겠습니다. 음, 저는 이쪽으로 손을 넣어서 이쪽은 핀을 꼽아야 조금 편할 듯 하여서 뒤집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시접이 나뉘니까 이 부분을 조심하셔서 잘 바느질 하셔야 될 거예요. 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없으니까요. 자, 저는 실이 조금 긴 게 필요하고 이쪽에도 지금 시접이 여기가 창구멍을 뒤집었기 때문에요. 안으로 손을 넣으셔서 이렇게 만지실 수 있으세요. 여기도 자, 이렇게 나뉘어야 되겠죠? 요 부분 때문에 하시는 거니까요. 하시면서 다시 바깥에서 안으로 일 센티미터. 그러면 여기가 조금 도톰해지죠? 그래서 건이 통과할 때 혹시나 방해가 될까봐 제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방해가 되니까요. 이 상태에서 핀을 꽂아서 바느질 합니다. 이쪽도, 이쪽은 뭐 시접이 없기 때문에 한쪽만 시접이 있죠. 이렇게 먼저 엄지를 하겠습니다.